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이사장 송봉선입니다. 오늘은 북한 방역 실패 주범은 김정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 년 삼 개월 동안 국경을 완전 봉쇄하면서 세계 백신 연합 측이 제공하겠다고 한 코로나 백신 지원을 거부했습니다. 동시에 방역을 이유로 주민들만을 강력히 통제했습니다. 북한은 이를 통해 얼마 전까지 코로나 환자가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자랑해 왔습니다. 결국 거짓 선전하다가 뚝이 터지니 발표를 한 것입니다. 필자는 작년 연말 북한 주민 이십만 명 이상이 코로나에 전염되었고 사람이 많이 죽어나가 평양에서조차 화장장이 이를 처리하지 못하고 있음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김정은이 주민의 생활 향상이나 의료, 복지 등을 내팽개치고 집권 십 년간을 오직 핵개발 돌진에만 몰두하여 코로나 비극을 불러왔습니다. 노동당 정치국 협의회에서 코로나 전파 상황에 대해 김정은은 건국 이래의 대동란이라면서 얼마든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최단 기간 내에 극복할 수 있으니까 외부 의존보다 자체 해결 의지를 강조하는 등 큰 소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최근 며칠 사이 북한 코로나십구 의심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북한 국가 비상방역사령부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 십이일 일만 팔천 명이던 하루 발생 발열 환자가 십삼 일 십칠만 명이, 십사 일에는 이십구만 명이 폭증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은 곧 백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백신과 치료제가 없는 북한 사정을 감안하면 누적 사망자가 적어도 십만 명에 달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환자 급증은 지난 사월 이십오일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열린 조선인민혁명군 창건 구십 돌 경축 열병식 등에서 각지의 칠십이 개 군 부대를 포함해 십만 명이 넘는 인파가 참여했다가 각자의 거주지로 돌아갔다는 점과 이보다 앞서 사월 십오일 김일성 광장에서 수만 명이 참여한 김일성 탄생 태양절 백십 돌 중앙보호대회와 평양시 군중시위가 더욱 빨리 확산을 부채질하였습니다. 북한 내부 소식통 모두가 이러한 것에 대해서 김정은에 대해서 감up하지만 모든 책임은 김정은의 책임이 있습니다. 코로나 창궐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통계는 전혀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남한의 코로나에 걸린 인구의 삼분의 일에 가까운 천칠백만 명이 감염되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무방비 상태인 북한은 이보다 훨씬 감염되었던 주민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김정은은 전국의 모든 도시군들은 자기 지역을 봉쇄하고 주민들의 편의를 최대로 보장하면서 사업단위, 생산단위, 거주단위별로 격폐 조치를 취하라며 주동적으로 지역들을 봉쇄하고 유혈자들, 유혈자라는 것은 북한 말로 우리 말로는 발열자들입니다. 격리 조치하며 치료를 책임적으로 해 전파 공간을 차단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현재 코로나 대응은 전국 이백여 개 시군의 완전 봉쇄, 사업 생산 거주 단위별 격폐, 전 주민 집중 검진으로 요약됩니다. 북한은 백삼십사만 구천여 명이 위생 검진 검역 치료 사업에 진입했으며 반려자들은 이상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빠짐없이 찾아 철저히 격리시키고 치료 대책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마는 사실과는 틀립니다. 이천육백만 전 주민의 외출을 막은 상태에서 방역 요원들이 가가호호 방문하러 발열자를 색출해 강제 격리하는 방식입니다. 확진자가 급증한 지린성 상하이 등의 한해 일, 이 개월 봉쇄 정책을 쓰는 중국의 극단적 제로 코로나보다 엄격한 대책입니다. 미국의 싱크탱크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는 지난 삼월 한 보고서를 내면서 북한에서 코로나가 확산하면 최악의 경우 십육만 명이 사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적은 숫자라고 보여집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자도 없는데도 주민들 대부분 영양 부족 등의 이유로 면역력이 약한 편이어서 오미크론처럼 빠르게 확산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면 환자가 대량 발생 속수무책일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 내 코로나 의심 환자의 가파른 증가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월 십사일 집계된 이십구만 육천여 명은 남북한 인구 차를 감안하면 국내 하루 최대 확진자 기록인 육십이만 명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이재갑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확진자 규모는 백만 명 이상 몇백 명까지도 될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 자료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면서 이미 인구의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 이상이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정재훈 가천대 의대 예방의학과 교수는 한국에서 오미크론의 중증화율이 떨어진 이유는 백신 접종 감염으로 인한 면역 획득, 치료제, 중환자 치료, 기술의 향상 등 네 가지인데 북한에서는 이 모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사망률이 낮아도 이, 삼 퍼센트, 의료 체계가 갖추어진 게 없으니까 높게는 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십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올 가능성이 가까운 시일 내에 있다고 했습니다. 노동신문은 치료제가 없는 열악한 북한 환경을 감안시 커피를 마시지 말라. 금은화 꽃의 일종입니다를 삼, 사 그램 또는 버드나무 잎을 사, 오 그램씩 더운 물에 우려서 하루 세 번 먹는다며 민간요법을 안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통 해열제 아스피린의 핵심 성분인 실리산 산은 원래 버드나무에서 추출된 물질입니다. 독일 제약사 바이엘이 천팔백구십구 년 이 추출물을 정제해 알약 형태로 상품화한 것이 아스피린입니다. 그런데 노동신문은 그냥 버드나무 잎을 우려 먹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효과가 있을 리 없지요. 아스피린이 없을 정도로 열악한 북한 보건의 의료가 누구 때문입니까? 김정은은 이에 제대로 대응이 어려워지자 준비한 상비약품들을 본부 당위원회에 바친다며 수령의 상비약인 일 호 약품을 내놓겠다고 했습니다. 당정군 간부들의 의약품 기부를 독려하기 위한 얕은 술책입니다. 김정은은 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비상협의회에서 당 정책 집행을 법적으로 강력하게 담보해야 할 사법검찰 부문이 의약품 보장과 관련한 행정명령이 신속 정확하게 시행되도록 법적 감시와 통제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였으며 이 약품 보급을 위한 인민군 투입 명령을 내렸습니다. 검찰소장을 강하게 질타하며 내부를 결속하고 군을 투입하는 등 자체 조치로 위기를 돌파하려는 의도입니다. 김정은은 지난 십이일 이후에도 연일 회의를 열어 내부 지시를 내리고 있지만 국경도 막히고 외부 약품 원조도 거부하고 국제기관의 지원도 거부, 부당할 약품이 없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말과도 같습니다. 북한이 이 지경이 되도록 만든 사람은 김정은 그 자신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한 발에 십팔억 원 탄도미사일을 쏘면서 핵미사일 도발이나 일삼고 있으니 이자가 국가 지도자인지 한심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자와 김씨들을 몰아내야 코로나도 핵 문제도 해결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